약간 밖에는 초록색이고 여기 안에가 고추장이래. <laughs> 안에가 빨간색이니까 상추쌈에 있는 고추장 같네요. <laughs> 없어?
오,
지바겐이니까. 없어? 지바겐이니까.
다 용서돼요.
통풍 없어? 지바겐이니까. <laughs> 다 이렇게 용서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예쁘니까 다 용서돼.
But I can't help but say, I promise to give you my all. But it might break me, it might break me, break me, it might break me, break me, it might break me down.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사냥하러 가려고요.
네, <laughs> 못하고.
G바겐 타고요.
아, G바겐.
<laughs>
솔님 앞에 있는 게 바로 G63 AMG 에디션 모델입니다.
이 엠블럼은 볼록하게 입체적이네요.
그러네요.
진짜 내 얼굴만 하다.
엄청 크죠?
네네.
근데 살짝 비교를 해드리자면 바로 옆에 있는 차량이 GLB 35 AMG입니다.
이 세로 그릴 똑같죠?
네, 근데 이 차량도 AMG 차량인데 G바겐 옆에 있으니까 애기 돼요, 애기.
그냥 평범한 일반 차량.
맞아요. 벤츠의 끝판왕 SUV에다가 에디션 모델이니까 엄청납니다, 포스가.
도로에서 운전할 때 옆에 G바겐이 딱 나타나면은 제 마음속에 이런 음악이 떠올라요.
뭐요?
두둥
<laughs>
두둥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이 차량은 좀 독특하게 우리가 공도에서 보지 못한 그런 컬러예요.
맞아요. 약간 개구리 색깔이라고 해야 될까?
<laughs> 올리브 그린.
아, 올리브 그린.
이게 우리나라 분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카키색.
근데 약간 두꺼비 색깔.
구형 G바겐이랑은 좀 다르게 신형으로 되면서 전면부가 좀 더 둥글둥글해졌어요.
네네. 원래는 진짜 완전 직사각형이었죠.
맞아요.
근데 저는 딱 G바겐 하면 이 헤드라이트.
동그라미?
네, 정말 동그라죠.
이게 너무 귀여운데 이제 데이라이트가 동그랗게 들어오니까 뭔가 눈이 좀 더 또렷해진 느낌이 들어요.
진짜 개구리 같다, 얘도.
<laughs>
<laughs> 그리고 또 G바겐 하면 떠오르는 게 이 깜빡이.
이 차폭등도 옛날에는 그냥 할로겐 타입이었는데 이제 LED로 바뀐 것 같아요.
오, 이게 진짜 조금 특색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 G바겐만의 특징이에요.
대부분 여기에 이렇게 깜빡이가 들어오잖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에
시인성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야간에 비추는 가로등 같은 역할. 그쵸?
맞아요. 에어 인테이크 구멍이 아주 숭숭 뚫려 있는데 막힌 데를 좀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다 뚫려 있어요.
맞아요. 여기도 이렇게. 이거는 좀 열어보고 싶다.
열면 되죠?
한번 열어볼까요?
네. 와, 엔진 보세요.
와, 자동차 리뷰하면서 본인 연 건 처음이에요.
<laughs> 뭘 알질 못하니까.
<laughs> 그냥 좋은 엔진이잖아요, AMG는.
맞아요.
여기 약간 자동차 키 같아요.
아, 오, 그러네.
형상이.
키 모양 같네요. 이 차량의 제원을 살짝 말씀을 드리자면요.
네.
아, 마력이 585마력입니다. 엔진은 4000cc 가솔린 엔진이라서 연비가 한 6 정도? <laughs> 예.
아, 진짜요? 그리고 얘는 뭔가?
걔는 이제 one make 엔진이라고 해가지고 만드신 분 이름이 써 있는 거예요.
아우, 약간 독일어네요.
예.
고칸 결라지.
네, 중국어 아니죠?
아니에요.
<laughs> 이 소리들이 진짜 감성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바겐은 조금 이따가 제가 많이 들려드리긴 할 건데 철컹하는 소리가 이 지바겐의 대표적인 소리입니다.
네, 맞아요. 매력적이죠. 그리고 이 차량은 나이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요.
아, 나이트 패키지가 뭐예요?
여기 범퍼 보시면 여기 블랙으로 돼 있죠.
아, 네네네.
이게 원래 실버 크롬인데 이 사이드 미러도 블랙, 곳곳에 블랙이 사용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여기도 약간 다크한 느낌이 나는 게 그것 때문인가요?
맞아요.
아, 그럼 얘도?
공부 좀 하셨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것보다 저는 이 휠이 너무나 예쁩니다.
이 휠도 나이트 패키지 휠인 거예요?
아니요?
아,
에디션. 이게 에디션 모델이라서 휠 자체가 블랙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G바겐 하면 여기 cladding이,
여기 앉으라고 의자.
네, 맞아요. 의자예요.
여기 의자.
예, 이거 인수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솔님, 그리고 저 휠 가격이 얼마인 줄 알아요?
2천만 원.
1,000만 원대 후반.
아, 진짜요? <laughs>
와, 미쳤다 진짜. G바겐의 특징은 여기 문 보시면 경첩이 다 보여요.
맞아요. 이게 또 매력이죠.
맞아요. 그리고 AMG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 AMG 배지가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사이드 스텝이 원래부터 있네요. 원래부터 있었나?
그럼요.
아, 근데 여러분 들려드릴게요. 여기는 여기를 이렇게 누르고 해야 돼요. 누르고 착!
한 번 더.
철컹! 약간 그런 느낌이죠. 수갑 찰 때 착!
오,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
야, 감옥! 착! 이게 딱 그 지바겐만의 대표적인 소리예요, 여러분.
맞아요. 그만하시죠. <laughs> 이제 철이 아니라 알루미늄으로 바뀌면서 이 소리를 내기가 정말로 힘들었다고 해요.
아, 근데 인위적으로 낸 거구나.
맞아요. <laughs> 그리고 도어 캐치 보시면 여기 열쇠 구멍 있죠?
네네, 여기.
근데 여기 살짝 플라스틱 느낌이 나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맞아요. 2억짜리 차인데.
네, 조금 아쉽습니다.
네. 그리고 딱 지바겐 하면 등껍질이죠.
맞아요.
약간 여기는 진짜 이렇게 내가 딱 이렇게 뭔가 매달려고 싶은 그런 욕구가 생기는 차예요.
<laughs> 맞아요. 예, 그만하시죠.
<laughs> 네.
솔님 이거 인수할 능력 안 되죠?
아,
하시면 안 됩니다. 후면부 보시면요, 거의 지금 구형과 동일하거든요.
네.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리어 램프가 너무 작아요.
아, 근데 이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는 너무 어머 애기! 막 이런 느낌인데.
아니 근데 구형은 전구 타입이었는데 이제 LED로 바뀌면서 너무 예뻐졌어요.
아, 그건 당연히 이뻐진 건 인정하지만 애기!
네.
이거? 애기! 아니, GLC도 이만큼인데.
<laughs> 조금 안 좋은 거는 방향지등이 좀 밑에 있어가지고 시인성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애기! 맞아요. 이게 그리고 바퀴가 어마어마한데.
지금 뒤에 있는 등껍질 있잖아요.
네네.
이것도 옵션으로 색상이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제가 막 화이트 하고 싶고 실버 하고 싶으면 고를 수 있는 거예요?
네, 실버로.
아, 실버로.
네, 여기 견인 볼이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요.
네네.
여기 옆에는 이제 견인 고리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
아.
이 부분도 역시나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돼서 블랙이죠.
근데 이거 머플러 없네요.
머플러 옆에 있죠.
뭐야?
신기하죠?
이거 뭐야? 이거 요거예요?
네, 맞아요.
헉, 어머.
G63 AMG는 이렇게 옆으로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이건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뜨거워요.
그니까.
양발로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아,
이 차량의 진짜 가장 큰 특징인 트렁크 한번 열어봐야죠.
네. 또 철컹한 소리 듣겠네. 오픈합니다, 여러분.
바퀴가 달려있기 때문에 문이 무거워요.
맞아요, 무거워요. 어우. 그리고 luggage 스크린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무 매트가.
고무 매트가 되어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여기도 스피커가 있네요.
근데 확실히 구형보다는 조금 더 넓어진 느낌이에요. 기분 탓인가?
그냥 뭐가 없어도 G바겐이니까 행복할 것 같아요.
아, 그죠? <laughs> 아, 차박 다 필요 없고 그냥 G바겐이니까 행복해요.
아, 난 등껍질이 있는데.
2열이 접히는 것 같은데?
2열 접힌다고요?
한번 볼까요?
아, 근데 여기에는 없네요.
여기는 없고요. 12V 아울렛이 적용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앞에서 접어야 되나 봐요.
한번 접어보시겠어요?
근데 스키스루는 있다.
네. <laughs>
근데 피디님 이거 안장이 막 들려요. 어?
이거를 들고 나서 그 다음에 접는 겁니다.
아, 여기 또 이 레버가 있구나.
네.
아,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그래야지 좀 그나마 평탄화가 되잖아요.
네.
여기 안장을 올리는 버튼이 있거든요. 이걸 잡고 이렇게 당기시면 됩니다. 여기에 있는 레버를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평탄화가 돼요.
오, 그럼 풀 플랫이 되네요.
에이, 풀 플랫 아니죠.
아니, 봐보세요. 이렇게요.
아, 이렇게 풀 플랫 된다고요?
네.
가로로 <laughs> 누울 수 있어요.
<laughs> 맞아요.
세로로는 못 누우는 게 여기 턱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건 솔직히 의자예요, 여러분.
맞네.
근데 제가 이렇게 허리를 진짜 꼿꼿이 펴도 안 닿네요.
그러네요. 생각보다 헤드룸이 많이 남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뭔가 먹어도 되겠구나.
네, 그러니까 이렇게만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보면 쿼터 글라스가 아니죠, 이거는.
맞아요.
<laughs> 이거는 그냥 3열 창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네.
이렇게 넓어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손잡이도 있어요, 트렁크.
네.
자, 여러분 실내로 이젠 들어가 볼게요. 들으셔야 돼요. 철컹. 이건 너무 구앙 이러네. <laughs> BPD? 이거 필요한데.
이거는 A 필러에 손잡이가 없네요.
없는데?
야, 이거는 또 일반 AMG에선 보기 힘든 레드 시트예요.
끝판왕이다, 진짜.
와, AMG에서 이거 레드 시트 진짜 보기 힘들거든요. 왜냐면 수입이 몇 대 안 됐어요.
아, 진짜요?
예, 구형에 비해서는 확실히 시트 포지션이 낮아졌다고 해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사실 레드 시트는 아직 도전하기 무섭거든요.
예.
근데 레드 시트 한 번 하신 분들은 계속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때가 그렇게 많이 타진 않아요.
그리고 포인트도 되고.
맞아요. 그래서 썬팅 안 하고 실내까지 보이면 정말로 예쁘겠죠?
네, 그리고 비싼 차의 상징이죠. 카본이에요.
아, 이거는 에디션이니까 이렇게 카본이에요.
아, 원래는요?
가죽이요.
아, 그냥 가죽, 일반 가죽.
네네. 그냥 일반적인 핸들에서 좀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G바겐 실내가 진짜로 많이 바뀌었어요.
얘도 원래 없었죠?
아예 없었죠. 이 MBUX 시스템도 없었고, 이렇게만 보면 솔직히 G바겐이 아니라 S클래스예요.
근데 S클래스가 더 좋은데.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피디님 여기 보면 송풍구에 ambient가 없어요. 아까 저희 A클래스도 들어가 있는데 G바겐에 안 들어가 있네요.
아, 그러네요. <laughs> 조금 아쉽다 그거는.
2억짜리가.
아마 바꾸지 않을까요, 많은 분들이?
네, 그리고 딱 보이는 게 좋은 차, 명차한테는 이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근데 예물 시계 IWC가.
네. <laughs> 그리고 솔직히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가 카본이 적용이 안 돼 있어요.
<laughs> 하이 글로시.
네, 그래가지고 약간 먼지가 좀 잘 보이는데 한번 열어보실까요?
자, 가볼게요.
일반적인 컵홀더 들어가 있네요.
네, 컵홀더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여긴 뭘까요?
근데 핸드폰 충전 패드는 따로 없네요.
G바겐이 없는 게 맞네.
아, 이 정도면 솔직히 구형에 비해서 엄청 들어간 거예요.
<laughs> 그리고 여기도 햅틱 터치.
맞아요.
여기 보시면 양문역으로 들어가는데,
이거는 솔직히 A클래스랑 다 똑같네요.
왜 이러냐?
아니, 이 정도면 좋은 거라니까요.
<laughs> 아, 그래요?
근데 헤드룸 공간이 와우.
아, 시트 포지션이 너무 낮아요.
그니까
그래서 사실 제가 이렇게 완전 꼿꼿하게 세워도 저기 본닛 끝이 잘 안 보여요.
그러네. 아, 근데 대신에 A 필러가 엄청 서 있으니까 시야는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창문도 넓고 여기 위에도 넓고 다 넓으니까 높이 있으니까 솔직히 무서울 게 없어요.
헤드룸은 주먹 몇 개 정도 들어갈까요?
지금요? 저 팔꿈치 들어갔는데요?
아, <laughs> 그래요?
네.
아, 그만큼 좀 높고요. 그리고 아쉽게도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니지만 어쨌든 선루프가 있는 게 어딥니까?
설마, 아, 진짜 G바겐 이럴 거야?
아, 근데 구형은 유리 자체가 없었어요.
유리 자체가 없었다고요?
이게 통으로 열고 닫히고 했었어요.
그러면 이게 유리가 없었다고요?
그죠? 좀 특이한 부분이죠. 근데 어쨌든 유리가 생겼다는 게 엄청나게 좋은 부분이죠.
아니, G바겐 왜 이래? <laughs> 아, 그래요?
그만 까세요. 저 G바겐 사랑한단 말이에요.
아니, 사랑하는 건 알아요. 이렇게 예쁜데 약간 불편함을 고수하면서 타시는 거군요.
아이, 다 용서됩니다.
아, 이쁘니까.
이쁘니까 다 용서돼.
맞아. 인정.
그리고 헤드라이너 보시면 다 알칸타라로 돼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근데 저는 어두운 거 싫어해가지고. 아, 근데 G바겐이랑 나랑 안 맞네.
<laughs> 여기 보시면 센터 스피커가 이제 부메스터로 들어가니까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여기도 스피커.
여기는 부메스터 트위터가 이렇게 적용이 돼 있네요.
이게 약간 그 방향지시등 같이 생겼네요, 이것도.
아, 비싸네. 오케이, 오케이, 인정.
맞잖아요.
인정, 인정. 구형과 똑같이 여기에 손잡이가 있고요.
네네.
그리고 대시보드의 이 공간이 손 한 뼘이에요. 이것도 구형이랑 똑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구형이랑 정말로 똑같은데 서관에 들어와 있는 이 디테일들이 완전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간 밖에는 초록색이고 여기 안에가 고추장이래.
<laughs> 안에 빨간색이니까 상추쌈에 있는 고추장 같네요.
오, 좋아.
<laughs> 상추쌈 고추장.
아, 쌈장.
쌈장이요?
네.
한국하면 쌈장, 쌈장.
네. 여기 이제 다리도 받칠 수 있는 패드가 있는데 여기도 퀼팅 처리가 다 돼 있습니다.
네네. 가죽이 없는 곳이 거의 없어요.
맞아요. 윈도우 버튼의 위치는 똑같고요. 그 다음에 시트 조절 버튼도 위치는 똑같지만 디자인이 완전 다르죠. 약간 도심형 SUV처럼 바뀐 것 같고요. 그리고 통풍 열선 이렇게 3단계로 들어옵니다.
구형은 안 들어와요?
아, 구형에는 가운데 있었어요.
제가 사실 2열을 타본 적이 있거든요. G바겐 구형을.
네.
군매님이라고, 군매님 그 차를 한번 제가 얻어 탄 적이 있거든요.
네. 여기 있어요.
네. 근데 그때 제가 많이 치워드렸어요.
네. <laughs> 차가 너무 더러웠어.
정리를 잘 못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많이 치운 기억이 있는데 한번 뒤로 한번 가볼게요.
네.
BPD? B필러에 손잡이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잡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저 위에 손잡이 있어요.
이렇게 두 개.
네. 아, 소리는 진짜 좋다.
네.
근데 딱 봐도 G바겐 구형보다 legroom이 엄청나게 넓어졌네요.
그 군매님 차 그 G바겐 구형이 포지션이 더 이렇게 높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달랑말랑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건 진짜 일반적인 그냥 SUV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냥 도심형 SUV로 많이 바뀌었네요.
오, 맞아요.
그러니까 구형 G바겐은 뒷자리 못 탈 정도였는데 이제는 탈 정도 됩니다.
공조기도 똑같이 1열이랑 같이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 장치도 있습니다.
이게 3전 에어컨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도어 보시면 통풍은 안 들어가 있지만 뒷자리 열선까지는 들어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 분명히 통풍 있었을 텐데 아쉽네.
그러네.
이거 갑자기 이렇게 빼면 차라리 이거 하나만 있었으면 열선만 들어갔겠구나 했는데 여기 분명히 통풍 시트 없으면 진짜 화납니다, 여러분.
화나셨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헤드룸 공간 얼마나 나와요?
헤드룸 공간은 하나, 둘, 두 개 넉넉하게.
두 개 넉넉하게.
네네.
그런데 이 차량은 또 특징적인 게 구형과 다르게 recline이 됩니다.
아, recline이 되는구나. 아까 그 레버가
네.
끝인데?
아니 그래도 아니 되잖아요.
아, <laughs> 그래. 굉장히 G바겐의 마음이 넓어졌어요.
아, 저요?
네.
G바겐 사랑하니까요.
아, 좋아하셔가지고 그렇구나.
아니 이 정도면 되겠죠.
아, 굉장히 마음이 거의 바다 같아요, 지금.
<laughs> Recline.
다 좋대요, 뭐.
아, recline 되잖아요.
아, 그래요? 어머, 2억짜리가 플라스틱 있네.
아유, 이 정도면 됐지.
아니, S클래스를 보다가 G바겐을 보니까 참 마음이 그러네요.
아유, 이 정도면 돼요. 컵 홀더 있는 게 어딥니까?
<laughs>
근데 구형 같은 경우는 armrest가 아예 없었어요.
이게 없었다고요?
네.
그러면 이 컵홀더는 어디가 있죠?
원래 요 밑에 센터 터널 앞에 있었어요.
여기요? 아, G바겐은 참 마음이 인색하네.
고정형으로. 아, 이제는 많이 좋아진 거죠, 예전에 비하면. 그리고 B 필러에 있는 이 공조기 토출구도 원래는 없었어요.
아, 진짜요?
근데 생긴 겁니다.
근데 솔직히 G바겐은 디자인으로는 끝판왕이어서 G바겐이니까.
맞아요.
없어? G바겐이니까. 없어? G바겐이니까.
다 용서돼요.
<laughs> 통풍 없어? G바겐이니까. <laughs> 다 이렇게 용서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예쁘니까 다 용서돼.
<laughs>
지금까지 G63 AMG를 한번 리뷰해 봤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G바겐은 없는 게 조금 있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네.
근데 G바겐이니까 다 용서돼요.
아, 그럼요.
그리고 없어, 없어? 다 없어? 근데 이 철컹하는 소리 들으면 G바겐이니까 괜찮아, 괜찮아, 소라, G바겐이잖아.
아, 용서돼?
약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G바겐은 확실히 매니아틱한 차량이잖아요.
네네.
그만큼 또 구매하시는 분들이 예전에는 별로 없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는 데일리 주행까지 가능하게 좀 바뀌면서 그래서 많은 판매고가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 요즘에 강남에서 청담동 특히 G바겐 정말 많이 봐요.
<laughs> 진짜 강남 SUV.
<laughs> 네, 강남 SUV 하면 저는 이젠 G바겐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 화이트 컬러 너무 추천드릴게요.
나는 초록색.
저는 화이트.
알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BPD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